안녕 난 뿌치야 오늘은 소금쟁이란 친구를 만나볼 거야 우리의 왕자 소금쟁이 연못이나 논에 떠다니는 소금쟁이 본적 있지 그런데 소금쟁이는 어떻게 물에 빠지지 않고 무리를 마음대로 걸어다니는 걸까. 우리는 몸이 가볍잖니. 그리고 긴 다리 끝에 기름기가 있어서 물에 잘 뜬단다. 그렇구나. 슝 슝. 소금쟁이가 꼭 스케이트를 타는 것 같아. 우린 세쌍의 다리를 가지고 있어. 가운데 다리에 힘을 줘서 슝 앞으로 나가고 뒷다리로 이렇게. 이렇게 이렇게 방향을 전환한단다 긴 다리로 물을 튕기며 미끄러지듯이 떠다니는 소금쟁이처럼 우리 친구들도 그럴 수 있다면 정말 재밌을 텐데 쉿 조용히 하라고 먹이가 도망가겠어 이 앞다리는 먹이를 먹는데 쓰인단 말씀 <laughs> 맛있는 벌레를 잡아볼까 요 녀석 물에 빠졌구나 난 육식이라 이런 곤충들을 아주 좋아하지 도망가야 해 도와줘 그렇게는 안 될걸. 꿈쟁이는 땅 위에 사는 곤충이 물에 빠졌을 때 물결을 통해서 위치를 알아내서 사냥을 해 그리고 그 곤충의 체액을 빨아먹지. 에이 다 잡은 거였는데 아쉽다. 잘박 잘박 수컷이 암컷에게 사랑을 고백하고 있어. 내 사랑을 받아줘 잘박 잘박. 고백이 성공했나봐! 냠냠냠 짭짓기 중에도 이렇게 틈틈이 먹이를 먹어둬야 알을 낳을 수 있다고 오늘은 이렇게 무리의 비행사, 소금쟁이에 대해 알아봤어. 나뿌치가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친구를 소개해 줄게. 그때까지 안녕! 퀴즈! 소금쟁이가 물에 뜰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? 함께 생각해 볼까? 이야, 정답이야. 정말 대단한걸? 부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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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